배고파요? 배고파요? 진혁이 배고파요?
아니야?
배가 안 고픈 것 같은데? 여기 봐봐. 배고파요? 오랄랄라. 오오오오오오 예.
자, 이제 두드리기 시작하면 됐어. 아빠 빨리 가서 부르고.
아, 알았어. 이거만 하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괴롭히지 좀 말아요. 오늘 하루 종일 잠을 잤어요?
어, 많이 잤어.
많이 잤어요? 아빠 손 깨끗이 닦았어요? 응? 응? 아빠 손 깨끗이 잤어. 왜 그래, 준찬아. 아이고, 네 형이 니 거 밥 먹는다.
뭘 어떻게 먹으려고 진짜?
네 형이 니 거 밥 먹는다. 응?
안 먹어. 전화하려고 그냥.
너 뭐 봐?
이거
선생님.
두 번.
너 쭈쭈 매려, 이제 쭈쭈 달래, 쭈쭈 달래, 쭈쭈 달래.
안 돼.
한 번 더. 쭈쭈 달래, 쭈쭈 달래, 쭈쭈 달래.
와, 여기.
아빠 데리고 와줄게요. 기다려요. 뿅.